생존한 아이들을 준비해. 줄라이. 아니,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보입니까?
경위서입니다.
혼자 들어갔다가 타겟을 놓쳤다.
네, 죄송합니다.
무조건 2인 1조로 움직인다. 잊었습니까? 이거 징계감인데?
첫 임무라 의욕이 앞섰습니다.
놓친 타겟은 어떻게 할 겁니까?
반드시 후속 조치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준은 좀 어때요?
임무 수행 중 특별한 사항은 없었습니다.
특별한 사항이 없다. 정말?
그게
그게 편하게 말해보세요.
아닙니다.
아니,
그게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닙니다.
아, 답답해. 빨리 말해보세요.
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사람 아무것도 안 합니다. 그냥 서 있어요. 아니, 어떻게 그런 사람이 이 회사에 월급 받고 다니고 있습니까? 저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파트너랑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재고 좀 해주십시오.
줄라이! 축하해요. 첫 임무 성공한 거.
네?
준이 좀 까다롭죠? 입사 동기로서 말하는 건데 우리 형님만큼 유능하고 다리가 긴 사람은 없을 겁니다. 전에도 앞으로도.
형님이요?
좋다. 5년 연속 이달의 우수사원.
형님 맞죠?
피도 눈물도 없는 냉혹한 킬러. 검은 코트 자락 휘날리면 도시의 그림자도 얼어붙었지. 혼자서 20명을 뚫고
뭐야, 왜 이렇게 많아?
조직 하나를 쓸어버리고 하얀 셔츠에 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정시 퇴근.
5분이나 남았네.
두 눈을 가려도 두 손을 묶여도 총알이 없어도 아무 상관없어. 비오는 날 우산 하나, 레스토랑 포크나이프, 뭐든 손에 잡히면 그게 최고의 무기. 정말 죽여주는 날들이야.
와, 멋있다.
모두 우릴 두려워했지.
나를 두려워했지.
정말 죽여주는 날들이야. You got a killer
Day to day, 'cause I'm the killer of the day. Come on! 두려움 같은 건 몰라. 망설임 같은 건 없어. 어디 한번 도망쳐봐. 우릴 마주치는 순간 죽음을 만날 테니 정말 죽여주는 날들이야. Yeah. 모두 우릴 두려워했지. Yeah. 정말 죽여주는 날들이야. You gotta kill a day today, 'cause I'm the killer of the day. Killer day. Woo!
형님 퇴근!
형님 간다! 나도 퇴근!